엑소로 custom 작업할 때 이것 때문에 너무 짜증나죠. 최소 두께 0.4로 줄이면 좀 나아지긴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지금부터 이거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해결 가능하거든요. 먼저 어떤 component가 영향을 주는지 알아야 해요. 바로 이게 임플란트 라이브러리에 포함되어 있는 connection이거든요. 이게 영향을 주는 요소예요. 이거를 이렇게 나오도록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 임플란트 라이브러리 폴더에서 connection을 수정하면 돼요. 해당 라이브러리는 이름으로 인식되는 구조라 이름만 그대로 하고 mesh 편집이나 Meshmixer로 자르면 돼요. 요즘은 connection 부위를 보안 파일로 막아놓은 라이브러리도 많아서 그런 라이브러리는 불가능해요. 그렇게 수정하면 이렇게 라이브러리가 인식돼요. 근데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환봉 가공하는 케이스는 여기까지 잘라도 되는데 CNC 가공하는 경우 해당 라인 기준으로 홀 크기가 결정돼서 주의해야 돼요. 추가로 이렇게 작업한 책임은 작업자에게 있어요. 가공 시 문제 유발, 의료기기 인증 등 그렇게 생긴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더 많은 기공 팁과 정보를 위해서 인스타 follow 하세요.